청소년 문화카드 사업 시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청소년들의 밝고 건강한 성장을 돕기 위해서 금년 칠월부터 청소년 문화카드 지원 사업을 시행하기로 확정하였습니다. 얼마 전, 어, 보건복지부와의 최종 협의를 마쳤습니다. 청소년 문화카드는 중학생들에게 진로 탐색과 직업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영화, 공연 관람 등 문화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으로서 세종시 관내 중학교 일 학년 재학생과 학교 밖, 어, 십삼 세 청소년, 어, 삼천여 명에게 연간 십만 원의 문화카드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우리 시는 민선 이 기 출범 직후인 이천십사 년 구월부터 청소년 문화카드 사업을 준비해 왔습니다. 어, 법적 절차에 따라 보건복지부와 지원 대상, 지원 금액, 사용처 등에 대해서 협의해 왔으며 금년 이월 말 최종 협의를 마친 것입니다. 협의 과정에서 문화체육관광부의 문화누리카드와 중복 수급 문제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만 당초 계획대로 중학교 일 학년의, 일 학년 학생들에게 십만 원씩 지원하고 자유학기제 시행에 맞춰서 진로 탐험, 어, 직업 체험 프로그램 위주로 사용토록 할 계획입니다. 우리 시는 제도적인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천십육 년 시월 세종특별자치시 청소년 문화카드 지원조례를 제정한 바 있고 올해 필요한 총사업비 삼억 원 중에서 우선 본 예산에 일억 원을 확보했고 일회 추경에 이억 원을 추가로 편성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시는 아동 청소년 인구 비율이 이십오 점 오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도시이고 아동과 청소년의 권리가 온전하게 실행, 실현되는 아동 청소년 친화도시를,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